자, 오늘 풀어볼 썰 그게 무엇이냐?
음.
도덕 시간에 생긴 일이에요. 일단 솔직히 말해서 도덕 시간 그렇게 반가워하는 시간 아니잖아.
맞지?
체육 시간처럼 반가워하는 시간도 아니고.
그렇게 막 사람들이 선호하는 시간은 아니지.
도덕 시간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은 솔직히 그거는 노벨 평화상 수상받아도 아무도 뭐라 안 해. 그때 이런 도덕 시간에 일어났던 일이야. 그때 당시에 나는 이쯤에 앉아 있었어. 여기 자리쯤에. 수업 전체 요 자리 중에서 이쯤에 앉아 있었어.
그쯤에.
여기 앉아 있어서 수업을 딱 듣고 있는데 너무 지루한 거야.
맞지?
그래서 뭐 책에다가 컴퍼스로 구멍도 내서 뚫어보면서 놀아도 보고 낙서도 해보면서 놀아도 보고 지우개 옆에 있는 사람한테 던져도 보고 그런 식으로 놀다가 너무 심심하니까 이제 인터넷에서 본 짤 하나를 생각해냈어.
음, 음.
실행을 옮기기로 했지. 혹시나 도덕쌤이 보지 않게끔 필통 여기 오른쪽 책상 위에다 뒀거든? 오른쪽 책상 위에 둔 후에 이제 필통을 쫙 벌리고 거기에다가 컴싸를 세로로 세워서 놓아갖고 거치대를 만든 거야. 가림막.
약간 조개가 입을 벌리는 것처럼.
어, 그렇게, 그렇게. 아무튼 그래서 본격적인 작업을 하기 시작했어. 형광펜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슥슥 칠하기 시작합니다. 그거 은근 시간도 잘 가고 심심할 때 하기 좋다.
은근 재밌을 것 같긴 해.
어, 재밌어, 재밌어. 한번 해봐. 서서히 덮어가기 시작했어. 형광물질의 향연 속으로 덮어가기 시작하는데 사실 도덕 시간이 다 끝날 때까지 완성 못했거든.
아, 당연히 안 되지.
그래도 심심하니까 계속 하고 있었어. 하면서 옆에 친구한테 슬쩍슬쩍 보여주니까 뭐 미친놈인가? 하는 애들도 있고 오, 야, 개쩌는데? 이런 애들도 있고 이러면서 계속 칠하다가 수업 진도 나갈 거 다 나가고 5분의 시간이 남은 거야. 5분 동안 뭐 쉬고 싶으면 쉬고 자고 싶으면 자고 숙제하고 싶으면 숙제하세요. 이렇게 딱 자유시간을 주셨어. 그리고 도덕쌤은 여기서 약간 뭐 노트북 같은 거 한 다음에 업무를 보고 계셨는데 내가 그때 이유는 잘 몰랐거든?
음,
암튼 자리를 옮겼어.
음.
여기에서 그거 보여주면서 그대로 이렇게 슥슥 하고 있는데 도덕쌤이 딱 그 광경을 본 거야. 내가 이렇게 칠하고 있는 걸 보고 어머, 저 누구야 저거, 땡땡아, 아니 불만이 있으면 말로 하지 그랬니 이러면서 그것 때문에 광역 어그로가 끌려. 스컬크 무슨 울려갖고 워든 100마리가 몰려오듯이 네다섯 명 정도 딱 와갖고 이렇게 보고 갔는데 아 미친놈이네, 어야 개쩌는데? 하면서 몇몇 애들은 실제로 자기가 해보기도 했어. 암튼 그렇게 해서 내 희대의 걸작을 완성했어.
작품명 뭐죠?
작품명 개뻘짓.
사랑 바라고.
암튼 그렇고 그런 도덕책 일이 있었다. 암튼 끝.